안녕하세요. 과학문화확산 시니어 과학과제 통계학과 스포츠과학, 스포츠과학과 통계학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저는 성균관대학교에 있는 홍종선입니다. 학습 내용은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똑같으니까 이거 넘어가고요. 오늘은 1교시 마라톤, 2교시 울트라마라톤, 3교시 철인 3경기 중에서 2교시 울트라마라톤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한 것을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울트라마라톤은 보통 마라톤 풀코스 42.19보다 긴 거리를 얘기를 해가지고 보통 60km부터 100km, 뭐 최장거리, 최장거리는 뭐 굉장히 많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기록을 자료를 하겠습니다. 울트라 마라톤은 마라톤 대회에 비해서 그렇게 대회도 많지 않고 또 워낙 그 장기간을 요구하는 대회라서 보통 사람들은 엄두를 잘 못 냅니다. 근데 이거를 꾸준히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록을 봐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마라톤과 울트라마라톤의 차이점은 이런 것이 있다고 그랬죠. 거리가 길 뿐만이 아니라 국토 종단과 횡단, 또 사막, 이런 극한 지역에서 또는 산악 달리기, 북극 마라톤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요. 저도 언제 2012년에 사하라 사막 250km를 완주했던 기록입니다. 완주 기록증과 완주 메달을 쓰고요. 요거는 고비 몽고 고비 사막에 완주했던, 이건 225km 완주한 완주증하고 꼬린 지점 사진입니다. 또 이것은 이제 울트라마라톤의 우리나라 종단과 횡단 이 기념탑이 있는데요. 종단은 해남에서부터 강원도 고성까지 약 620km 정도 되고, 횡단은 강화도에서 강릉까지 거의 뭐 정서에서 정동까지 308km를 이렇게 기념탑을 만들었습니다. 이 기념탑 뒤에는 이 완주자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지금부터 울트라 마라톤 기록의 통계 분석을 하겠습니다. 이걸 모두 완주한 사람은 52명입니다. 52명이 그 표본수가 적지 않느냐 얘기할 수 있는데, 울트라 마라톤 이 기록의 자료로는 이것은 굉장히 많은 표본이며 실제로 세계에서 유일한 실제 기록 자료입니다.
또 이 52명이지만 최연소는 34세, 최고령은 74세고 총 완주 기록은 2921번으로 개인당 평균 56번 했습니다. 그래서 완주자들은 모두 52명, 완주 횟수는 2921번이고 완주자 중에서 운동기간이 제일 많은 것이 15년, 그러니까 마라톤보다 훨씬 길죠. 15년 이상 20년 사람들이 울트라마라톤 뛴 사람들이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 거리로는 다양한 거리가 있지만 100km에서 200km 사이가 거의 대부분인 2241번 완주 기록 자료입니다. 그래서 표본수는 52명이지만 실제 표본수, 완주 횟수에 대한 기록 자료는 거의 3,000개가 되는 것이죠. 예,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울트라 마라톤 기록을 이제 분석을 하겠는데요. 워낙 자료가 길고 길고 다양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선 이 완주자들의 시작하는 나이, 울트라 마라톤을 언제 처음 시작하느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나이가 언제냐, 보통 15년, 20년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가 그동안 뛰면서 그 울트라마라톤의 최고 기록을 세운 나이가 어느 나이냐, 그래서 시작 나이, 현재 나이, 그 다음에 최고 기록을 세운 나이를 한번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그렇죠? 사람마다 다 시작한 나이가 틀리고 현재 연령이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봤더니 역시 시작 나이나 최고 나이, 현재 나이가 나이를 5살로 그룹을 띄워서 봤을 때 100km가 제일 많고요. 100km 종목으로는 100km가 제일 많고 시작 나이는 40에서 45세가 가장 많이 시작하더라. 즉 최고 나이는 최고 기록을 세울 때는 보통 45세부터 59세다. 그래서 시작해서 5년부터 10년 사이에, 5년부터 10년 뒤에 울트라 마라톤을 처음 입문한 지 5년에서 10년 뒤에 자기의 최고 기록을 나타내주고 있고, 그걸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지금 현재 나이들은 보통 환갑이 넘은 60세부터 64세의 연령대가 100km를 해서 주로 많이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연령, 그거와 비슷하게 그걸 연령별과 운동기간별로 또 나눠서 그림을 그려보면요. 연령별로 보면 시작 나이, 최고 나이, 현재 나이가 이렇게 났습니다. 그래서 시작 나이는 약 40대 초반이지만 최고 기록을 세운 나이는 그보다 조금 5년에서 10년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그때 50대에서 50대 중반에 자기 자신의 최고 기록을 세우고요. 그 다음에 그걸 꾸준히 운동하면서 현재 나이까지 이제 60대 이상, 65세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그다음에 운동 기간으로 보면요. 두 개의 봉우리가 위에 큰 거 두 개, 밑에 작은 거 두 개가 있는데, 요게 시작 나이고 요게 현재 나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두 봉우리, 작은 거 큰 거 시작 나이고, 큰 거 이쪽 오른쪽에 있는 큰 거 작은 것이 현재 나이인데요. 큰 봉우리의 두 개 차이는 시작 나이와 현재 나이가 즉 15년에서 20년 차이입니다. 즉 대부분 사람들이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 시작한 다음부터 현재까지 15년에서 20년 이상씩 운동을 꾸준히 한다는 걸 알 수 있고, 밑에 조그만 봉우리들은 그 다음 주자인 10년에서 15년 이상 운동한 사람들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울트라마라톤, 아주 극한 운동 중에 하나인 울트라마라톤이 젊은 사람들이 거의 없고, 지금 대부분 나이들이 60대 이상이고, 60대 이상 사람들이 시작 나이는 40대 후반, 40대부터 운동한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통 그렇죠. 30대 정도까지는 자신이 젊고 건강한 줄 알고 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줄 알고 있는데 30대 후반서부터 뭐 위가 안 좋네, 간이 안 좋네, 뭐 저쪽 몸에 이제 노화의 신호가 오지요. 그래서 30대 후반, 40대 초반 그때부터 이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운동을 하기 시작하고, 그게 시작 나이고, 그러다가 이제 마라톤 뛰다가 이제 울트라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시작 나이가 이제 40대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그래도 꾸준히 운동해가지고 완주가 아니라 좀 더 기록을 세우자, 최고 기록을 갱신해보자 하고 한 것이 이제 보통 50대고 계속 운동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이것도 비슷하게 앞에 시간과 비슷하게 그룹핑을 하는 거를 이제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제 여러 가지 군집 방법이, 통계적인 군집 방법이 많은데, 그것이 여러 가지 방법을 했을 때 사람들의 결과가 잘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설명이 돼야 돼요. 근데 여러 가지 결과를 해봤더니 50대와 60대, 그 다음에 60대 이상 이렇게 1군집, 2군집, 3군집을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군집 1, 2, 3을 대해서 시작 나이, 최고 나이, 현재 나이를 봤더니 역시 1군집, 2군집, 3군집이 전체적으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점점점 이렇게 이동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군집 1에서는 시작 나이가 제일 빠르고, 그죠? 군집 3에서는 시작 나이가 제일 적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때 당시 최고 나이, 최고 기록을 세우는 나이도 군집 1에서 청년들은 좀 늦어요. 시작 나이하고 최고 나이가 좀 상당히 벌어지지만 군집 3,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이 하는 것이 시작 나이와 최고 나이가 간격이 좁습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것도 시작 나이와 최고 나이, 현재 나이를 다시 군집을 보면 군집 1, 2, 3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군집 1, 2, 3이 시작 나이부터 최고 나이, 현재 나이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shift 된다는 걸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요거는 그 100km 오른 그래프의 수평축이 X축이 거리입니다. 거리 100, 0, 100km, 200km, 300km, 400km 있고요. 그 수직축 Y축은 평균 속도입니다. 그래서 그 아무래도 거리가 장거리일수록 이 100km에서 200km, 300km 갈수록 장거리니까 점점 속도는 줄어들죠. 그렇죠? 줄어드는데 군집 1, 군집 2, 군집 3에 대해서 각각을 보니까 오히려 군집 1, 2, 3이 100km, 200km 정도까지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 50대의 청년이나 60대의 중년이나 60대 이상, 70대, 80대의 중노년 그룹의 그 차이가 별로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300km, 400km 넘는 것은 약간 군집 차이가 발생하지만 거기서는 그렇게 그 인원수도 많지 않고 이런 초장거리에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가다 중간에 힘들면은 뭐 잠을 잘 수도 있고 또 쉬었다 가기도 하고 마라톤처럼 쉬지 않고 갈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요. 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거기서는 군집 3이 오히려 군집 1이 더 많이 쉬더라. 군집 3이 더 꾸준히 쉬지 않고 달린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여기서 맨 마지막에 요 300km, 400km에서는 그 차이는 샘플 사이즈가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100km, 200km 정도 중에서 거리가 길면 길수록 평균 속도는 떨어지지만 군집 1, 2, 3 차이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울트라마라톤 기록을 보면은 울트라 마라톤을 시작한 나이가 한 40대를 전문을 하고요. 그다음에 완주한 시점의 나이는 대체로 45세에서 59세, 시작한 지 한 5년에서 10년 후에 그 최고 기록을 세우고, 그 다음에 그것을 꾸준히 운동해서 60에서 64세, 즉 20에서 25년 운동한 사람이 많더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트라는 30대 후반부터 40대 처음 시작하고 시작 나이보다 10년 정도 뒤인데 최고 기록을 많이 세운다. 심지어 50대 후반부터 70대까지 노익장을 과시하면서도 운동을 계속하고 완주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군집 분석한 결과를 또 정리해 보면 현재 나이 60세 이상의 완주자들 중에서 60% 이상이 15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입니다. 전체 73%가 15년 이상 운동하였고 88%, 약 90% 분이 10년 이상 완주를 했습니다. 또 군집 3은 연령이 제일 많은 연령에서 제일 많은 60대 이상에서 가장 많이 완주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울트라마라톤 100km보다 긴 초장거리 울트라마라톤이 오히려 젊은 분이 아니라 나이 드신 분들이 운동을 꾸준히 하고 또 많이 대회를 참가하고 기록관리, 건강관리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60세부터 69세로 추측이 되어 구성된 중년 그룹이 울트라 마라톤을 대표하고 달리기 운동을 꾸준히 하고 가장 많이 울트라 마라톤에 도전하여 완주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트라 마라톤은 마라톤과 달리 얼마나 빨리 달리는 것보다 쉬지 않고 꾸준히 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거리가 증가할수록 평균 속도는 모든 군집에서 유사하게 감소하는 현상을 보이지만 52명 중에서 중노년 그룹에 속하는 65세 이상 74세까지 울트라 마라톤 매니아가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운동하는 마라톤 동호인의 저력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사하라 사막과 고비 사막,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 있는 것은 서울에서의 그 울트라 마라톤인데, 또 한강을 뭐 왔다 갔다 그러다가 청계천으로 들어가서 이 청계광장의 꼬리점인데, 이것도 한국 울트라 마라톤을 한 거고 사진을 보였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사막의 듀운이라고 그러죠. 듀운. 듀운에서 이런 멋진 장면을, 이런 걸 한번 경험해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사막의 밤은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밤 하늘에, 깜깜한 밤 하늘에 은하수와 별로 가득 찬 그런 사막의 밤을 한번 느끼는 경험을 한번 가져보기를 추천합니다. 또 제일 좀 메달 사진은 우리는 한국 서울 울트라마라톤 100km, 63km 이런 것들을 완주 메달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마라톤, 두 번째 울트라 마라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은 철인 3종 경기에 대해서 재밌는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